대구기독교청년합회 류재양 이사장의 책 백암 전재규 박사 평전 향기 짙은 인생 여정의 출판기념 감사 예배가 열렸습니다.
백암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높은 이상을 향하여 앞으로 전진하고 전진하는 그런 정신사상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. 두 번째는 그 목적이 성취될 때까지 좌절하지 않은 귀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다.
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셔서 사역한, 전파하고 가르치고 그 다음 치유하시고 이 사역 세 가지를 골고루 한평생 이어왔는 거예요. 대구를 성지화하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일을 하는데 근본의 행사가 큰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주최 측은 이번 출판 감사 예배에서 저자인 류재양 대기총 이사장과 전재규 박사에게 축하패를 증정했습니다.
및 대신대학교 채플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. 여기 계시는 김재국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.
특별히 사랑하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소서. 더 큰 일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.
봉독하겠습니다. 땅의 티끌 가운데서
박사님 평전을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병원을 세워요. 아담 선교사가
향기 짙은 인생길을 가시면서
향기 짙은 인생 여정에 대해서 저자 소개와 하나님의 복을 받는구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.
쓰시기에 무척 버거울 것 같은데 빛나게 하시는 것은 대단히 귀한 일이라고 여겨서
몇 년간 계시면서 그 아름다운 족적의 흔적, 재직할 때에 백암이 보여주시는 열정과 헌신에
그래서 너무나 큰 기쁨이고 하나님께 감사한 일입니다.
그래서 권용근 영남신학대학교 총장님께서 축사하시겠습니다.
예산이 없어서 장로님 자신의 눈을
되시는구나. 이런 관계가 대한민국에 몇 사람이 계시겠습니까?
숨겨놓은 것 없이 기억하고 들추어며
인생은 짧고
전재규 장로님.
함께 성서에 동참해 주시는 목사님, 장로님들.
가치 있는 책인 줄 알고 여러분이 이렇게 일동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